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 요한에게 계시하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에 대한 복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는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 예언의 말씀을 계속 듣고 읽으면서 깨달은 것을 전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지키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면서 계시록의 말씀을 다시 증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강의로 계시록 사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이 계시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때가 가깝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다니엘서는 계시의 말씀을 전하고 이 말을 봉함하라고 했습니다. 이건 장차 되어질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계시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이제 때가 가깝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가져오신, 하나님의 의를 가져오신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시다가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로 친히 우리에게 말씀하셨다고 히브리서 일 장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 하나님이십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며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구원의 메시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의 말씀은 진리이며 우리에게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 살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계시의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함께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 복된 사람들이 됩니다. 계시록은 세 개의 줄기로 되어 있습니다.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입니다. 일곱인, 예수님만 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떼시게 되고 여섯째 인까지 떼면 인류 역사의 모든 것이 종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곱 인을 뗄 때는 일곱 나팔이 그래서 점진적으로 확장되어지는 마지막 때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게 될 때 세상 나라 끝나고 주님의 나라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려고 할 때 이미 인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전하신 복음대로 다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 나팔이 울려 퍼졌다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는 끝났고 이제 주님의 나라가 왔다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일곱 나팔의 비밀은 일곱 나팔의 일곱 천사가 대접을 가지고 나타납니다. 그 일곱 대접이 하나님의 진노의 마지막 재앙입니다. 이것으로 하나님 진노가 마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일곱인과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의 비밀을 알아야 됩니다. 계시록은 철저히 종말론적으로 풀어야 됩니다. 계시록은 종말에 될 일의 기록입니다. 계시록은 상징적으로 풀어야 그 의미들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계시록은 반드시 이 시대로 풀어야만 됩니다. 계시록은 초림이나 교회 시대가 아니라 종말, 즉 예수님의 재림 전에 되어질 일에 관한 말씀입니다. 기록 당대에 비추어 교회의 미래와 그리고 이 세상 끝과 그리스도 왕국의 시작에 대한 본문의 내용을 조화롭게 해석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해석법이 바로 종합적 해석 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와 계시록의 모습을 비교해 보면 계시록의 중요성을 알게 됩니다. 창세기는 실락원입니다. 그러나 계시록은 복락원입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사탄의 미혹을 받아서 불순종했던 아담의 가정을 통하여 생명과를 잃어버리게 되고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생명과 먹고 영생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창세기는 아담의 가정이 파괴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나 계시록에는 예수 그리스도 신부된 아내된 교회가 회복되고 예수님 만나서 영원히 혼인잔치와 함께 영생복락 누린 게 나옵니다. 그리고 창세기는 마귀가 성공하고 사람들이 실패하는 모습이죠. 그러나 요한계시록에는 마귀가 심판을 받고 성도들이 구원의 영광에 들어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창세기는 바벨탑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가 흩어지고 언어가 혼잡하게 됩니다. 그러나 계시록에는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으로 구원의 백성들, 생명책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신부단장한 어린 양의 아내가 다 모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는 모든 것이 하나가 됩니다. 언어의 혼잡이 없고 다 하나가 되어서 한 분 예수님과 함께 임마누엘로 영생복락 누리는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의 구원의 영광에 들어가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구 절, 요한계시록 일 장 십구 절에는 계시록의 시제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네 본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부활을 통해 구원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 교회에 운행하시며 교회 종들을 붙잡고 계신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있는 일이라고 한 것은 이, 삼 장 교회 일곱 교회 시대를 말합니다. 시대별 교회 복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장차 될 일, 반드시 결코 속히 될 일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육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예수님 재림 전 칠 년 환란의 때 이루어질 일들로 볼 수 있습니다. 사 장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요한을 올라오라 하시어 하늘 보좌와 그 영광을 보여주시고 그 보좌에 둘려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아 있고 보좌 앞에 일곱 영과 보좌 가운데와 주위에 네 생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찬양과 이십사 장로들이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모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오순절 성령 강림과 함께 교회 시대가 시작됩니다. 이방인의 시대고 이스라엘 넉 달 농사 기간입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칠 년 한 일의 언약을 굳게 정한다는 다니엘서 말씀대로 이 세상 인류 역사는 주님 오시기 전 칠 년간의 기간이 있습니다. 그 전반부 천이백육십 일은 거짓 평화의 시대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이 땅이 하나가 되어서 종교 통합과 음녀들의 세계가 옵니다. 그럴 때 두 증인들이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네 번째 나팔입니다. 그리고 후 삼 년 반은 이제 두 증인의 사역이 끝나게 되면 짐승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용의 권세로 사십이 개월 일할 권세를 받게 됩니다. 이건 하나님이 허용하신 기간입니다. 그때 나타나면서 두 증인들이 순교하게 되고 평화로 가장했던 내세웠던 자들을 다 멸하게 됩니다. 그리고 짐승 적그리스도가 강력하게 열 제국을 나누어서 열왕과 함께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며 지배하게 됩니다. 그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얼마든지 다 죽이는 권세를 갖게 됩니다.
그들이 이렇게 하다가 주님 예수 오실 때 그를 대적하여 모이지만 결국은 예수님이 그들을 잡아서 영원한 유황불못에 집어넣고 사탄을 결박하여 무저갱에 가둬버리고 예수님께서 천년 동안 왕노릇 하시게 되며 구원받은 성도들은 예수님과 함께 새하늘 땅 새 예루살렘 성에서 임마누엘 영생목락을 누리게 됩니다. 천년이 끝나고 나면 이제 대백보좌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들이 다 심판의 벌로 나와서 책대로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게 됩니다. 둘째 사망입니다. 그러나 생명책 이름이 기록되고 첫째 벌에 참여한 자들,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 구원받은 귀한 사람들은 생명책에 이름이 있으므로 둘째 사망을 받지 않습니다. 영원한 거룩한 성에서 예수님과 함께, 그리고 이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그 은혜를 누리며 영생목락 누리게 됩니다. 사장에는 장차될 일에 대한 계시가 나오게 됩니다. 하늘에 올라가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보여주셨습니다. 새로 사명을 받는 요한의 모습, 천국의 하나님 모습과 이십사 장로들, 보좌로부터 나온 세 가지와 일곱 영, 그 다음 유리바다, 그리고 네 생물들, 그리고 이십사 장로들의 예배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늘이 열리며 이리로 올라오라고 하는 음성을 요한이 듣게 됩니다. 하늘이 열리며 영광의 보좌가 있는 곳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과 천사들이 경배하는 그 영광에 이르게 됩니다. 계시록 사 장에 대한 난해한 해석들이 나옵니다. 이리로 올라오라 라고 하는 것을 가리켜 세대주의는 교회가 환란 전 휴거된다고 주장합니다. 개혁주의, 개혁주의는 영적 계시를 받은 것일 뿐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역사적 전천년은 장차 될 일을 계시받은 거라고 합니다. 소리의 구분, 소리의 구분은 나팔소리 같은 음성이었습니다. 장면의 구분은 그리스도 재림의 모습이 없는 모습입니다. 내용의 구분은 요한 혼자서 환상을 본 것입니다. 장소는 하늘 보좌 앞이고요. 목적은 장차될 일 본 것입니다. 기간은 밧모섬의 일시적 상황이었고 결과의 구분은 본 것을 기록했습니다. 이리로 올라오라는 것은 교회 휴거가 아닙니다. 장차될 일을 보이시려고 사도 요한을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 보좌, 영광의 보좌 앞에 있는 네 생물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계시록과 에스겔서의 네 생물에 대한 모습이 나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겔서에서는 사람, 사자, 독수리, 소, 얼굴은 사람. 계시록은 각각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 생물. 에스겔서는 날개가 각각 네 개인데 계시록은 날개 각각 여섯 개. 그리고 에스겔서는 눈, 바퀴, 바퀴 둘레 가득하고 눈이 바퀴 둘레 가득하고요. 계시록에는 앞, 뒤 여섯 개의 날개 안에 가득하다 그랬습니다. 역할은 하나님 호의와 섬김과 찬양인데 계시록에는 전 피조물의 대표로 하나님께 찬, 감사와 찬양 돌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네 생물 머리 위에 보좌 형상이 있고요. 사람 모양 형상이 있는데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을 말합니다. 이 네 생물은 하나님을 모신 그 그룹들과 영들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생물에 관한 견해입니다. 네 생물은 천사의 사역적 특징을 중심으로 묘사함으로 봅니다. 짐승의 여섯 날개는 그들 사역의 신속성, 능력, 활동성을 보여줍니다. 네 생물의 네 가지 모습은 대환란기에 지상에서 사람 네 생물의 특징을 지닌 주의 종들의 사역을 암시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생물은 하나님 보좌 앞에서 특별한 지역을 맡은 천사 그룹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생물은 에스겔과 이사야 등 구약을 배경으로 한 것이고요. 네 생물은 하나님의 높은 영적 존재로 그 뜻을 행하는 그룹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룹의 기능과 하는 역할을 보면요. 에스겔 선지자는 그룹의 그 이 생물, 이 생물을 그룹이라고 했습니다. 그룹은 스랍과 함께 일하는 수행하는 천사 계급을 말합니다. 주로 하는 일은 범죄한 인간의 실낙원 입구를 불칼로 지키게 했던 말씀. 창세기 삼 장에 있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좌정하시는 처소가 된다 그랬고요. 하나님의 지상 강림을 보살펴주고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하기도 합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경배하는 모습을 봅니다. 자기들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경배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십사 장로들에 관한 견해들이 있습니다. 이십사 장로는 대표적인 그룹이다. 그러나 네 생물과 달리 천사가 아닙니다. 이십사 장로는 구약 열두 지파와 신약 열두 제자를 포함한 구원의 대표다. 이십사 장로는 환란 전 휴거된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생물과 만만 천사와 이십사 장로는 보좌 주위에 있는 피조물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장로의 직분은 주님을 영접한 성도들이 누릴 영적 복된 삶의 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흰옷은 승리자의 약속된 옷입니다. 금면류관은 충성된 사역자들의 상급입니다. 일곱 번째 이십사 장로는 천사와 피조물 중에 사람으로 구분될 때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이십사 장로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대표 그룹으로 보아야 합니다. 아홉 번째 이십사 장로는 구약 열두 지파와 신약 열두 제자를 포함한 구원 대표로 볼 수 있는데요.
이십사라는 숫자의 의미는 계시록 해석상 신구약 구원 대표로 볼 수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 성을 보면 열두 지파가 나오고 열두 제자들의 이름이 거기 포함되어 나옵니다. 열 번째 이십사 장로의 사역적 특징이 구속받은 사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흰옷 입고 금면류관을 벗어들이며 찬양하는 것이 바로 그 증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열한 번째 이십사 장로들이 찬양과 경배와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으로 증명됩니다. 사장의 결론은 요한에게 이리로 올라오라는 명령, 이것은 교회 휴거라고 주장하는 세대주의 이론과 다릅니다. 세대주의 이론은 사장에서 이리 올라오라고 하는 말을 교회 휴거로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장 이후에는 교회가 없는, 교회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공중재림과 함께 공중으로 끌려가서 거기서 혼인잔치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장에 대한 잘못된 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에게 장차되리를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기 위해서 요한 사도를 올라오라고 하신 겁니다. 네 생물은 하나님의 그룹들로서 하나님을 모셔서 있는 모습입니다. 그의 일을 집행하는 모습입니다. 이십사 장로들은 열두 지파와 열두 사도들을 상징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은 면류관을 벗어 되돌리며 하나님께 경배의 찬양을 올리고 있는 모습이 그 증거입니다. 우리들 역시 오직 예수님을 모시고 온전한 믿음으로 감사와 찬양을 돌려야 됩니다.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시는 이 바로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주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권세가 영원히 있다고 하셨습니다. 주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만드셨고 천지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말씀 하나님은 바로 말씀이신데 하나님과 함께 하신 말씀이고 그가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그랬습니다. 그 말씀 하나님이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은혜와 진리를 충만히 가져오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하나님의 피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 사망 저주 다 대속하시고 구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탄을 이기고 사망을 피하고 부활하심으로 부활의 첫 열매로 생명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언약과 약속의 말씀을 완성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시 그 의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누리는 구원의 영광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예수의 그리스도는 사장에서 다시 오실 하나님, 전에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장차 영광 가운데 이 땅에 오실 분인데 그분은 전에 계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이제도 살아계신 교회의 머리가 되신 교회의 피가 흐르게 하셔서 생명의 구원을 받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장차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깨 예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영접하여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영생목락 누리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사장에서 창조주 하나님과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며 그 하나님의 뜻, 계시의 말씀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도 요한을 올라오라 하셨고 하나님 보좌와 그 영광을 그리고 그를 섬기는 모든 영적인 비밀을 열려 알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계시록의 말씀은 읽어야 되고 들어야 되고 함께 지켜야 될 복음 중의 복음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로 모셔서 이 땅에 임마누엘의 삶을 살다가 주님 오시는 날 주님 만나서 영원한 임마누엘의 영광을 누리는 구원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많은 사람이 듣고 함께 할 수 있도록 복음을 증언하고 자랑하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 모두 깨어 예비하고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 주님의 날 승리자로 예수님과 함께 새 예루살렘 성에서 영생목락 누리는 구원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